해외에서 총기 부품을 밀수해 소총과 권총 등을 만들어 판 일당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이들은 총기 부품을 자동차나 장난감 부품이라고 속여.
경찰이 권총 방아쇠를 당깁니다. 일렬로 세워놓은 캔맥주 4개가 산산조각 납니다. 2m짜리 나무 합판 7장도 그대로 관통합니다. 남성 A씨 등이 해외에서 밀수한 부품으로 짜깁기해 만든 것인데 위력은 실제 총에 육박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본업이 바뀌어서 이제 이쪽 계열의 일을 안 하고 있죠. 지금 제가 자전거 쪽 일을 다시 시작을 해서 최근에 이제 그 뉴스만 봤어요. 그 불법 개조 총기 있죠. 네, 그거 관련해서 뉴스를 보고 저도 이제 뭐 그 관련해서 뭐 리뷰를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이제야 시간이 납니다. 아재티비님께서 먼저 올려주셨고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저도 이제 그 아재티비님 영상을 보고 이제 그 총기가 airsoft gun을 가지고 개조한 게 아닌 모델 건이라는, 네, 뭐 그런, 저는 모델 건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처음에 이제 실제로 실탄이나 이런 화약이 들어가는 탄을 넣고 발사가 가능한 불법 개조 총기죠. 네, 그거를 airsoft gun을 가지고 이렇게 개조를 해서 만든 줄 알았는데, 모델 건이라는 실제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연습탄, 뭐 공탄이 나가는 뭐 요런 실제 탄피도 배출되지만 화약의 힘으로 뭐 요런 총기 같은데, airsoft gun이 과연 이번 사건을 통해서 영향이 없을 수는 없겠죠. 아지티비님 말씀처럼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총기가 개인 소지 총기가 허용이 되지 않는 국가입니다. 네, 저희가 실총을 볼 수 있는 거는 남자분들은 뭐 군대를 가든지 뭐 경찰분들이 소지하고 있는 뭐 38구경이나 뭐 이런 총들, 그런 게 이제 거의 실총이죠. 실총에 들어가는데, 이 airsoft를 전 세계적으로 이런 레저 스포츠나 스포츠로 인정을 받는 이유가 실제 이런 실제 장비들, 실제 총기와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진, 하지만 작은 플라스틱 비비탄을 발사시키는, 네, 그래서 인체에 크게 이제 해를 가하지 않는 선에서 이런 밀심이라든지 이런 밀리터리스러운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airsoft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무슨 개정안 때문에 조금 또, 예, 전에 이제 계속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지만 그 airsoft 관련한 요런 개정안 관련해서도 이제 많이 이야기가 나왔지만, 요거를 저도 이제 간혹 리뷰할 때 airsoft gun을 장난감 총이다, 장난감 총이다라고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말씀을 드리는 적이 있는데, 저도 그 같은 생각이에요. 장난감이라기보다는 성인용 airsoft gun들은 이런 스포츠 장비가 맞습니다. 어떤 분이 그 커뮤니티에다가 좋은 글을 남겨주셨었는데, 요즘 그 피규어도 이렇게 수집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피규어를 보고 장난감이라고 하진 않아요. 예, 피규어라고 하지. 피규어라는 이런 공식적인 명칭, 그러니까 이런 adult들의, 그러니까 성인들의 이런 수집품, 뭐 요런 의미의 그 이미지가 강하죠. 장난감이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airsoft gun들도 성인용들은 스포츠 장비가 맞습니다. 네, 제 생각도 그래요. 스포츠 장비로서 이제 이 airsoft gun을 좀 바라봐 주시고, 이렇게 국가 차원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성인용 airsoft gun은 모의총기나 이런 장난감으로 분류를 하지 않고 실제로 이제 스포츠 장비로 이렇게 분류를 해준다고 하면, 진작부터 이렇게 분류가 되었다고 하면 이런 문제가 없겠죠. 네. 근데 이번 사건에 이제 뭐 한 명이 구속되고 뭐 몇 명은 불구속 수사를 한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 구속을 시켜야 되지 않나요? 저는 항상 이 모의총기 관련해서 이런 사건들이 터지면 되게 아쉽고 답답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도 이제 뭐 칼라파테 관련해서도 영상을 좀 올렸었고, 요런 뭐 airsoft gun을 사용하는 요런 방법이나 매너, 요런 거 관련해서도 제가 자주 리뷰를 했었는데, airsoft gun을 사용할 때 일단은 이 airsoft gun이에요. 건, 총. 일반 사람들이 생각할 때 총이라고 하면 영화에서나 뭐 군대에서나 전쟁을 통해서 총이라는 이 단어를 들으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살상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엄청난 위력을 가진 무섭고 위험한 물건이에요. 총이라고 하면. 근데 이 airsoft gun입니다. 총이에요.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장난감 총인지 이런, 그러니까 비비탄이 나가는 비비탄 총인지 실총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게 바로 칼라 파트고요. 예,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격발을 해보면 비비탄이 나가니까, 그다음에 화약 소리 같은 이렇게 팡팡팡 큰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아, 이거 그냥 비비탄 총이네 하지, 그냥 일반적으로 들고 다니면, 칼라 파트 없이 들고 다니면 이게 실총인지 장난감 총인지 airsoft gun인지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게 칼라 파트고요. 뭐 예전에 말 많았잖아요. 칼라 파트를 달면 게임할 때 적에게 식별이 잘 돼서 빨리 죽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나라에서 지키라는 최소한의 법은 지키면서 즐겨야 본인한테도 안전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인 분들에게도 안전하고, 이 airsoft를 즐기는 동호인들이나 컬렉터들, 그러니까 이 airsoft에 관심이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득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용해야 맞는 거예요. 근데 이번 사건을 통해서 아지티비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airsoftgun 관련해서도 아마 이제 조금 더 뭐 이런 개인적인 직구라든지 수입할 때 이런 통관 절차들이 조금 더 까다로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그 부속들을 몰래 몰래 들여와서, 또 보니까 현역 부사관도 포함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아, 정말 대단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호기심이에요. 호기심이고 이런 걸 만들고 싶다. 실제로 이거를 만들어서 나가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 다음에 저도 이제 airsoft에 아예 관심이 없을 때, 어렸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장난감 총을 가지고 파워를 더 올려서 이렇게 막 맥주캔도 뚫고 유리창도 깨고 뭐 이렇게 파워를 올려볼 수 있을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잠깐씩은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 분들이라면, 그리고 또 조금 이렇게 활발하신 분들, 전라도 사투리로 부자하다고 하죠. 부자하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한 번씩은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그 제일 많이 받았던 질문, 이걸로 새 잡을 수 있나요? 이걸로 뭐 유리창 깰 수 있어요. 이걸로 막 튜닝하면 맥주캔도 뚫는다는데, 뭐 병도 깬다는데, 이런 일반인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금 이렇게 그런 이미지를, 이게 안전한 airsoft라는 스포츠 장비라는 이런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저도 뭐 그냥 초반에 게임 영상만 올리다가 이제 뭐 리뷰도 하게 되고, 이런 뭐 안전상이나 airsoft gun을 가지고 놀 때 지켜야 될 뭐 이런 사항들도 이렇게 한 번씩 리뷰에 언급하고 했었는데, 저희가 이 총이라는 이미지를 스포츠 장비라고 생각하게 하려면 이 airsoft를 즐기는 분들부터 계속 매번 강조하지만 지켜야 될 사항들이 좀 있어요. 칼라 파트 꼭 해야 되고요. 보기 싫으면 멋있는 칼라 파트를 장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칼라 파트는 꼭 해야 돼요. 제발 했으면 좋겠어요. 그 막 사진이나 이런 거 보면, 영상 보면 아직도 칼라 파트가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진짜 최소한으로 칼라 파트는 꼭 달아주셔야 되고, 이 airsoft gun은 이제 요즘도 이제 유료 게임장, 정식 서바이벌 게임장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전국에 많이 생기고 있는데, 정말 뭐 꼭 그렇게 사용해야 되지만, 아직은 이 우리나라에서 airsoft 이런 그 합법적으로 즐길 수 있는 서바이벌, 정식 서바이벌 게임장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정식 서바이벌 게임장 내에서만 사용을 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뭐 집에서 타겟팅 하거나 뭐 이런 건 상관이 없어요. 일반 사람들, 그러니까 공공장소나 이런 허가되지 않은 장소에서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이런 것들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새 잡을 수 있나요? 뭐 동물을 사냥할 수 있나요? airsoft gun은 말 그대로 이 airsoft라는 스포츠를 즐기기 위해서 나온 장비들이라서 이걸로 동물한테 쏘거나 이걸로 뭘 잡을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예, 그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물론 이런 이제 정보들이 부족하니까 그런 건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이 airsoft gun은 뭐 요즘은 이제 이걸 사서 뭐 collecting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요즘은 이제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군경에서 이 연습 용도로 쓰시는 분들, 아니면 저나 뭐 저희 팀 같이 이 서바이벌 팀, 서바이벌 게임을 하기 위해서 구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그걸 위해서 나온 장비입니다. 근데 이거를 새를 잡을 수 있나요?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입니다. 네, 요런 것들을 잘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총기 같은 거 밖으로 이제 이동하거나 게임장으로 이동할 때도 웬만하면 이런 케이스들에 담아서 이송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보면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총이에요, 총. 우리야 이제 이런 데 관심이 많으니까, 아, 저거 뭐 100% 장난감 총이지, airsoft gun이지, 비비탄 총이지, 이게 실총일 수가 없다. 왜냐면 우리나라는 총기 허용국가가 아니잖아요. 네.
그거를 이렇게 믿게끔 해야 되고, 이 airsoft gun을 사용하거나 만지시는 분들, 그 다음에 관심이 있는 분들도 앞서 말한 것들을 좀 지켜주셔야 이런 오해, 저희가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이 airsoft라는 스포츠가 오해를 받지 않는 그런 스포츠로 인정을 받는 요런 미래가 보이지, 무분별하게 막 진짜 부잡하신 분들은 <laughs> 막 공공장소에서 막 와, 나 이 가스건 하나 샀는데 하면서 막 저번에 셀프 세차장에서 <laughs> 세차를 하고 있는데 저쪽 구석에서 막 저희는 이제 이 총소리를 아니까 가스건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예요. 쳐다봤더니 사람들 그게 막 세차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막 트렁크에서 총 꺼내가지고 막 총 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오지랖 부리는 것 같아서 그냥 쳐다보고 말았는데 그걸 보면서 또 느낀 겁니다. 이게 제가 빨리 유명해지는 걸 바라진 않지만 이런 영상들이 좀 많이 올라와서 이 airsoft 하는 유튜버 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좀 많이 올려서 일반인 분들도 좀 많이 보게 되고, 아, 이런 총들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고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되고, 공공장소에서는 함부로 쓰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좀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뉴스에서처럼 그 다음에 이런 기사들처럼 airsoft gun을 과장시켜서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살상할 수도 있는 뭐 요런 과장된 뉴스가 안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려면 이 airsoft gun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그 다음에 airsoft gun을 실제로 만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조금 더 지켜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켜야 됩니다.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지켜야 돼요. 그래야 이런 계속 뭐 소비자 단체나 이런 그 단체에서 이걸 레저 스포츠 쪽으로 이렇게 밀고 있고, 이런 장비들이 더 이상 모의 총기로 오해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스포츠 장비라고 이렇게 인식을 좀 넓혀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노력들이 빨리 이루어지고 이런 airsoft가 빨리 활성화되는 길이에요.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네, 정말 아쉬워요. 그리고 뭐 한 명 구속, 뭐 6명 불구속인데 제가 봤을 땐 다 구속되어야 맞습니다. 저는 항상 말하지만 만약에 단속이 돼서 걸렸어요. 그 다음에 이 airsoft gun을 가지고 너무 이렇게 과한 파워 튜닝을 하거나 이번 사건처럼 정말 이 실제 살상력을 가진 엄청난 파워를 가진 불법 개조입니다. 이건 airsoft gun을 파워를 뭐 높이거나 파워 브레이크를 제거하거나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정말 그 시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정말 살상력을 가진 불법 개조 총기를 만들거나 유통시킨 이런 사람들은 적발되거나 이렇게 잡히면 정말 크게 강력하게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건전하게 airsoft 이 레저 스포츠를 즐기고 싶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지 않아요. 저희는 모든 이 airsoft를 즐기는 사람들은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그냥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다치지 않게 운동 삼아서, 그 다음에 일주일에 이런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이런 airsoft를 즐기고 싶은 거지, 저렇게 막 총 사가지고 <laughs> 불법 개조하고 강력한 파워로 뭐 자랑하고 와, 내 총은 병도 깰 수 있어, 이러지 않습니다. 네, 요즘은 인식들이 많이 좋아져서요. 매너도 좋아지고 실제 게임할 때 뭐 이런 매너도 좋아지고 이런 것들이 많이 인식이 개선을 되고 있는데, 아직 일반인들이 이런 뉴스나 기사들을 보면 또 다시 제자리 걸음이 되는. 그래서 뭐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요. 요번 그 사건은 아재TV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airsoft gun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네, 이거는 모델 건이라는 뭐 실총과 유사한 정말 그 화약으로 발사되는 뭐 요런 총들을 실총 부품을 몰래 속여서 들여와서 불법 개조, 말 그대로 불법으로 개조한 총기이기 때문에 요런 airsoft gun이랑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하루빨리 빨리 이런 법이 좀 확실하게 개정이 돼서 이런 airsoft gun 취급하시는 건 샵도 조금 이렇게 활성화되고, 저희들이 하는 이런 스포츠, 이 레저 스포츠도 빨리빨리 좀 활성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이에요. 지금 뭐 10년이 넘게 <laughs> 계속 제자리 걸음인데 바람입니다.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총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총 관련한 이런 거는 지자체에서도 조금 꺼려하고, 실총 사격장도 뭐 우리나라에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루빨리 개선이 돼서, 그 다음에 확실한 이런 법규들이 생겨서 저희 airsoft가 한 걸음 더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또 길어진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내용은 그겁니다. 네, 이번 뉴스 관련해서 저도 영상을 하나 올리고 싶어서 뭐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셨고, 왜 그 연락도 많이 왔어요. 뉴스 보셨나요? 큰일 났네요. 막 이런 연락도 많이 받아서 오늘 영상을 간단하게 찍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빨리 하루빨리 코로나 없이 airsoft 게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활발해지길 바라면서요. 영상 오늘도 뭐 참고 사항으로 봐주시고 구독자도 꾸준히 늘고 있는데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